One, two, three, and.
오늘은 국내 가장 최신의 전자책 단말기 교보문고 샘을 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 옆에는 아마존 킨들, 반스앤노블, 누크, 교보문고 스토리 KHD, 그리고 한국 이펍의 크레마 등 6가지 이상의, 맞나요?
네.
네, 이상의 전자책 단말기를 써온 이두행 씨가 왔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두행 씨는 그 전자책 단말기를 여러 종류를 써본 경험을 바탕으로 작년에 두 차례 블로터 TV를 통해서 교보문고 스토리 KHD 하고 또 한국 이퍼브의 크레마를 가지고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번에는 이분께서 교보문고 샘을 약 2주 정도 써봤다고 들었습니다.
네.
써본 느낌이 어떠신지를 한 단어로 말씀해 주신다면 뭐라고 하실 건가요?
어? 네. 이제 전자책 단말기는 사실 이게 기계이긴 하지만 그 안에 서비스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다른 뭐 모바일 폰이나 이 아이패드 뭐 이런 거랑 다르게 소프트웨어가 기계에 완전히 녹아 들어가 있는 형태의 것인데, 그리고 그 서비스가 완전히 붙어 있어야 되죠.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책을 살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뭐 읽고 페이지를 저장해 놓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런 서비스가 담겨 있게 되는데, 그 두 개 사이에 뭔가 이 맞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지 않았나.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아이리버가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아이리버와 교보가 친했을까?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왠지 그런 생각이 약간 들긴 하더라고요.
사이가 불편했을 것 같은 상상을 하게 만드는 게 이 지금의 전자책 단말기인 것 같은데요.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요. 전자책 단말기로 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하나, 책을 읽을 수밖에 없는데 그 책 읽는 과정이 불편하다면은 아니면은 불편하다고 느끼게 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예, 말씀을 들으니까 떠올랐습니다.
네. 근데 저는 살짝 아주 힘들지는 않았어요.
아, 그러신가요?
네네. 특히 왜냐하면 전자책 단말기라는 건 그것의 용도는 책을 보기 위한 것이잖아요. 근데 지금 요즘에는 책을 볼 수 있는 기기들이 뭐 예를 들어서 아이패드도 있고 아이폰도 있고 뭐 갤럭시도 있고 뭐도 있고 엄청 많죠.
네, 맞아요. 네. 안드로이드 폰, 네. 예.
근데 얘는 오로지 그것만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게 편해야 되는 거고 그래야 사람들이 더 많이 쓸 수가 있는 건데, 그게 불편하면 이게 쓸 이유가 없는 거죠.
맞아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비행기를 좀 장시간 탈 일이 있어서 샘을 들고 갔습니다. 한 5분 정도 보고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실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반짝거려요. 이게 이렇게 조명이 있는 공간에서든 아니면은 비행기처럼 희미한 조명 아래에서든 이렇게 반짝반짝 거려서 못 보겠더라고요. 왜 이렇게 반짝거릴까요?
그러게요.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책을 그냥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전자책을 즐겨보는 입장에서 보면 전자책을 보게 되는 이유는 딱 하나거든요.
네. 네.
아, 눈이 편하게 컨텐츠를 쉽게 사서 보고 싶다.
네. 맞아요.
그건데 얘 보니까 진짜 반짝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하고서 제가 이제 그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막 비교를 해봤어요.
네.
막 비교를 해봤더니 네, 네, 아, 예.
네. 이게 이미 다 가지고 계시죠? <laughs> 네.
네, 네, 비교를 해봤더니 이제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은데 하나는 화면 위에 무슨 유리를 더 씌웠다고 들었는데 네네.
네. 네, 강화 유리를 더 씌웠다고 얘기를 했었죠, 교보문고가.
그 유리를 잘못 씌운 게 아닌가. 그래서 그 유리에서 다른 그 기종들은 보면 좀 빛을 먹어주는 게 있거든요.
네. 예, 바로 전작인 아이리버 스토리 K만 봐도 전혀 그런 느낌이 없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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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그래서 반사가 되더라도 내 눈이 부실 정도로 반사가 되진 않는데 얘는 그게 좀 잘못된 것 같고 또 하나는 얘 화면 자체가 좀 어두워요.
네.
다른 것에 비해서.
맞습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 아마존 킨들 페이퍼화이트 그리고 아이리버 스토리 KHD와 교보문고 샘을 같이 놨을 때 누리끼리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어두운 데다가 반사가 좀 더 잘 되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훨씬 더 눈이 보기에 불편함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근데 사실 기계적으로 따지면은 이제 흠을 잡기 시작하면 끝도 없을 것 같아요. 모든 기기가 다 아쉬운 점은 있을 것 같은데요. 유독 전자책 단말기에서 그 아쉬움이 강하게 부각이 되는 거는 이것밖에 할 수 없는데, 책밖에 읽을 수 없는데 불편하면은 이 기계는 존재 가치가 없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네. 네.
그러니까 깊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책 읽으려고 단말기를 들었는데 불편하다. 그럼 이 단말기는 손에서 놔야죠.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아이패드를 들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요, 이두행님, 저는 최근에
네.
교보문고 샘도 잠깐 써봤고 그 전에 앞서서 크레마도 써봤고 또 잠시 두행님과 함께 아이리버 스토리 KHD도 써봤는데 세 종류를 경험하면서 느낀 거는 더는 추천해주고 싶지 않다. 전자책 단말기를.
이제 그 처음에 전자책 단말기를 접했던 게 외국 책을 쉽게 사서 볼 수 있다라는 어떤 허영심에 이제 그걸 사서 보기 시작을 했는데요.
<laughs> 네.
그건 정말 쉬웠어요. 외국의 책을 그냥 콘텐츠를 클릭 클릭하면 그냥 바로 받아줘서 볼 수 있고 눈도 좀 편하고 그랬는데 한국 전자책 단말기를 그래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아, 좋겠다라고 해서 샀죠.
네. 네네네.
샀는데 이 한국 전자책 단말기는 일단 책도 좀 애매하게 있어요. 책이 일단 많지가 좀 않죠. 책도 많지가 않은데다가 기계도 뭔가 읽으려고 할 때마다 약간씩의 불편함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책을 딱 키면 바로 나와야 되는데 종이책은 그냥 펴면 바로 보잖아요.
열려 볼 수 있죠. 네.
근데 얘는 키면 이러고 기다려야 되는, 한참을 기다려서 봐야 되는 상황.
네. 네네.
그리고 눈도 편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여지껏 경험한 단말기들은 대부분 책을 보기에도 적합하지가 않다.
네.
그렇다면 이제 eBook 단말기를 국내에서 추천을 한다거나 누군가에게 뭔가 권한다거나 할 이유가 전혀 없지가 않나.
네.
차라리 지금까지 나온 것들 뭐 크레마, 뭐 샘, 뭐 스토리 K 이거 중에 추천을 하자면 그나마 저는 스토리 K가 좀 낫던 것 같고 전에는 막 추천 안 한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네. <laughs> 개 중에 가장 나은 게 이제 오히려 작년작이 되는 이런 상황인데요.
네. <laughs> 네. 네.
책은 많은 것 같아요.
음.
종수로 따지고 권수로 따졌을 때 모든 전자책 서점들이 몇만 종 이상, 10만 종 이상 이라는 말씀들을 하는데 과연 재미있게 읽을 만한 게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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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다르게 생각을 하면요. 저한테 재미있는 게 많이 있고 그거를 읽을 수만 있다면, 어디에서든 읽을 수만 있다면은 조금의 불편함은 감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과거 경험을 떠올리면은 이렇게 어린 마음에 영화나 책을 몰래 몰래 보는 그 과정이 쉬웠을까요? 저는 어려웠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본 거는 그 재미를 느끼기 때문이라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전자책은 내가 불편을 감수하면서까지 읽어야 하는 가치는 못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자책 같은 경우 특히 이제 e-ink로 보는 전자책 같은 경우에 가장 특성은 텍스트를 보기가 편하다는 거예요. 글자를. 근데 이제 대부분의 한국 책들은 보면 편집이 좀 잘 되어 있는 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그 독자들의 눈높이가 좀 높다.
네, 맞아요.
그리고 그런 책들 편집이 잘 되어 있는 뭐 예를 들면 실용서 같은 것들이 좀 더 많이 필요로 하고 많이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순간순간 보면 좋죠. 네, 필요할 때 딱 떠올랐을 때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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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러기엔 사실 e잉크 단말기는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편집이 좀 더 잘 들어간 예를 들어서 그림이라도 있는 거는 그런 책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좋지 않지 않은 게 아닐까.
네. 근데 또 e잉크 단말기도 그렇지만 앱으로 가도 불편하기는 마찬가지란 느낌이 종종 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가장 적합한 예를 들자면 안드로이드 앱과 그리고 전자책 단말기 앱이 그대로 들어온 크레마를 들 수 있겠는데요. 크레마를 얼마 전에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책을 보려고 했는데 크레마 터치를 이용할 때와 비슷한 그 경험을 하게 만드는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음, 음,
페이지가 빨리빨리 안 넘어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앱을 켰을 때 책을 다시 다운로드 하라거나 아니면 꺼진다거나 그것도 문제이지 않나 싶어요.
음.
그동안 경험이 많이 쌓였을 것 같은데도 여전히 불편한 건 왜일까요? 혹시 또 전자책 단말기가 나올까요? 올해 안에 다른 곳에서?
글쎄요. 나온다면 좀 잘 어떻게.
말릴까요? <laughs> 네, 이제는 노하우가 쌓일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전자책 단말기가 나온다면 어쨌건 그런 바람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단말기 기계는 뭐 이 정도, 이것도 사실 좋진 않지만 어쨌건 뭐 이 정도면 그냥 쓴다고 쳐도 그 안에 <laughs> 책을 살 수 있는 서비스가 좀 잘 되어 있었으면 좋겠다.
네, 어떤 바람이신가요? 네. 네.
책을 사는 과정이 너무 힘드니까 보기가 너무 힘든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막 몇 분 걸리거든요.
네. 맞아요.
네.
신용카드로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교보문고 샘 혹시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을 해주신다거나 사봐 라고 말씀하실 것 같나요?
네. 네. 네, 요게 저는 5만 원이 되면 사보라고 하겠다.
네.
네.
1, 2, 3, and.